두 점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이 이 직선과 만나지 않도록 하는 자연수 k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자, 원과 직선이 만나지 않는다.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d라면 거리가 반지름 r보다 길면 되죠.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보다 크다. 그러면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알아야 되는데요. 두 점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이래요. 지름의 양끝점을 알 때 중점으로 원의 중심을 찾을 수 있죠. 0, -3과 4,1의 중점, 중심은 x좌표 더해서 2로 나눈 2, y좌표 더해서 2로 나눈 마이너스 1. 반지름의 길이는 이 점과 이 점 사이 거리로 구하거나 아니면 요 점과 요 점 사이 거리로 구하면 되죠. 반지름 구하면 반지름은 루트 x좌표끼리 빼서 제곱, y좌표끼리 빼서 제곱, 루트 8이니까 2루트 2예요. 자, 이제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할 차례예요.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직선의 방정식 일반형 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0과 원의 중심 2, 마이너스 1 사이 거리로 찾으면 돼요. x계수 제곱 더하기 y계수 제곱, 절대값 이 점 xy의 대입 2 플러스 1 플러스 k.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 2루트 2보다 크다. 면 절대값 3 플러스 k가 여기다 곱하면 4보다 크다. 절대값이 4보다 크다는 건 4보다 크거나 3 플러스 k가 마이너스 4보다 작다는 거. 그럼 k는 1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7보다 작아요. 자, 이렇게 만나지 않도록 하는 범위에서 자연수 k의 최소값을 구해야 돼요. 마이너스 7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자연수가 없죠. 1보다 큰 범위에서 자연수 최소값은 2.